내고, 결정 내고 끝내죠, 여기. 야. 결정 내고! 결정 내고! 결정 내고! 아, 정말.
갔어요. 같이 하자니까. 내가 그랬잖아. 같이 하자. 내가 그렇게 얘기를 그랬잖아. 나는 발라드 한 사람이라니까.
아,
여러분, 저는 발라드 한 사람입니다. 이제는 잡으면 되겠네?
아,
아, 몸 빠지죠? <laughs> 나 발라드 한, 발라드 한 사람이야.
정말, 형, 이런 사람인지 몰랐습니다.
아니야, 발라드 한 사람이야.
진짜요, 이런 사람인지 몰랐어요.
고마워, 고마워. 꼭 범인을 잡아서 내가 이것들을. 아, 고마워. 가자!
잡으세요.
가자!
아, 아, 내가 잡았는데 모자를 잡았어. 저는 모자가 떨어졌잖아. 아, 모자가 이름표를 덮고 있어가지고. 아.
저 이제 없는 거예요. 다 숨어, 다 앉아. 백삼십이 번, 백삼십.
동훈이 형. 동훈이 형!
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얘 어떻게 살았대 또? 가자. 너 어떻게 또 살았어?
종국이 형이 김상경 선배님 잡고 같이 합심해서 공격하자 했는데 잠수하면서 도망쳤어요.
어. 잘했어.
아니, 왜 이렇게.
야, 없어. 여기까지 돌아가. 사십삼 번, 사십삼 번, 사십삼 번. 이게 지금 이천십삼 년. 야, 들고 가자. 이게 뭐야? 자, 이거, 이거 뭐야? 데스노트야.
내가 한 거 아니에요. 우리가 한 거예요.
어, 냄새가 나는구나, 냄새가. 어, 냄새가 나는구나, 냄새가. 어, 어딘가에서 냄새가 나.
동훈이 형 도망쳐요.
어.
동훈이 형 도망치자고요.
아, 종국 씨 없으니까 하하는 괜찮지. 하하는 있지도 않구나.
이, 잠깐만!
하하는 있지도 않구나.
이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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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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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다 나왔어, 나, 나 나왔단 말이야!
형! 형 없어요. 나 없어요. 나, 나, 나 없어요. 빨리 끊어, 빨리 끊어, 없어요. 빨리 끊어, 빨리 끊어, 빨리 끊어요.
이러면 된다고 이러면!
빨리 끊어!
제발! 제발!
끊어!
제발! 제발!
일어나. 이미 본 거 된 거야. 어. 자, 뜯었구나. 와, 화이팅.
아니, 여기 이까지 다 썼는데.
그지? 어, 이거만 쓰면 끝나는 거였어?
아니, 광수만 쓰면 되는데.
아, 이거만 쓰면 되는 거였어?
야, 잘 됐다. 너의 최후가 이거라니.
웃기고 있는데 웃기고 있어!
아,
<laughs>
아주 평생 하나 싶었다,
이거만 쓰면 되는 거였구나.
일로 와, 감옥으로.
하나 싶었어!
니네 집으로 가자.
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 보...
니네 집이 감옥으로 가자. 이 바보야!
잘 됐다! 그런데.
야!
뭐?
야, 진짜 열었어? 야, 야, 야.
예!
예, 맛있어.
야, 욕심쟁이야.
아니, 이거 다 지워버렸어?
있었구나.
아니, 그냥 혼자 남겨놓고 이걸 지웠어! 아, 정말 이거 이렇게 또.
야, 저는 보통이 아니었어, 이거 지금.
이렇게 배신당하는 건 또.
일 팀, 이 팀이 지금.